안녕하세요. 오공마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집에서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어요. 저도 언박싱이라는 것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게 뭐냐면 평상시에 갖고 싶었던 부엌에서 쓰는 도구죠. 음식물 진공포장기라는 것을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틴톤라이프 진공포장기입니다. 무게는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안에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구성품은 연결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요건 충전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충전 케이블이 있고 틴톤라이프 제품 설명서가 있습니다. 젠장, 다 영어입니다. 자, 제품을 꺼내보도록 할게요. 정말 슬림한 디자인에 짜잔! 치우 빼고 왼쪽 빼고, 자, 박스도 치우겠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무게감이라면, 그리고 요 정도의 부피감이라면 우리 부엌에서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보이세요? 이렇게 생겼네요. 제가 틴톤라이프 제품을 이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생땅콩을 주문하고 반 먹고 반 남았어요. 보통은 이렇게 보관하시잖아요. 그럼 공기가 일로 들어가기도 하고 비위생적이기도 하고, 이걸 뜯은 다음에 여분으로 보내준 이 빈 팩에다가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부어줍니다. 그리고 팩에 끝까지 집어넣었어요. 집어넣고, 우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였어. 와, 여러분 너무 성공이죠? 와, 정말 괜찮네요. 부피도 차지하지 않고 특히 고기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완전 만족입니다. 팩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제일 작은 12번 12cm 롤, 15cm 롤, 20cm, 25cm, 그리고 아마도 포장에는 없었지만 30cm인 것 같아요. 제가 이 홍당무 두 개를 포장하기 위해서 아마 큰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30cm를 포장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요거는 보니까 절단면이 없어요. 코팅하는 데가 없고 쭉 나와요. 요거는 필요에 따라서 잘라서 쓰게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될까요? 요 정도로, 요 정도에 맞게
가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당근을 넣고요. 이렇게 아까처럼 해볼 거예요. 이렇게 깊이 넣어주고, 딱 소리 났어요. 실링 처리를 해준 거예요. 양쪽을 눌러주고, 이렇게 실링 처리가 됐고요. 자, 다음 여기를 잡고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뚜껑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덮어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 초록 버튼을 누를 거예요. 잘 보세요. 그리고 빨간불로 바뀌었어요. 보이시죠?
팩 처리가 완료된 겁니다. 완료되고 나니까 다시 초록불이 됐어요. 자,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양쪽을 누르고 열었습니다. 우와! 진작 살걸. <laughs> 내가 원하던 거였어, 이거. 아, 좋네요. 가정에서 쓰기에는 가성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하면 공기 접촉도 되지 않아서 이 신선도가 훨씬 오래 갈 텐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잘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0cm 정도의 팩을 이용해 양파를 넣어 보겠습니다. 아, 이것 또한 절단면이 있지 않고요. 다 그런가 봐요. 내가 원하는 양만큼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아, 맨 처음에 제가 쓴 것은 아마도 샘플이기 때문에 그렇게 절단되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양파를 올려놓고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 가늠을 하면 되겠죠. 아니면 넣어볼까요? 아니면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넣어서 물릴 만큼의 여분을 좀 남겨놓고, 여기 또한 여분을 남겨놓고, 너무 많이 쓰면 아까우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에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양쪽이 다 뚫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쪽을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줄 땐 얘를 좀 빼고, 이렇게 빼고 깊숙이 요 주황 부분, 여기 주황 부분 있죠? 주황 부분 깊숙이 넣어주고요. 꼭 놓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요. 어떻게? 이게 아니고 딸깍 소리가 났죠? <laughs> 네. 근데 여기 초록불이 지금 있어요. 근데 양쪽이 다 트여 있기 때문에 일단 한쪽을 막아줘야 되니까 이번에는 오른쪽 버튼만 누릅니다. 됐네요. 되고 나서 초록 버튼으로 돌아갔어요. 자, 열겠습니다. 자, 양파를 넣겠습니다. 여기 실링 처리가 되는 게 약 1cm, 2cm, 2cm 정도가 물리네요. 보이세요? 여기 2cm 정도가 물리고 있어요. 그거 감안하셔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부족한가? 이렇게 넣고요. 깊숙이 넣고 딱딱 소리 날 때까지. 그리고 이번에는 네, 하나니까 왼쪽 거. 네. 제가 오늘 틴톤라이프 진공 포장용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보시면 당근, 그리고 먹다 남은 생땅콩, <laughs> 이것은 양파. 좀 양파 보관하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 오래 쓰고 싶은데 약간 금방 물르니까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요 세 가지를 해보니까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는 제가 오늘 테스트 해본 결과는 아주 대만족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부님들이 틴톤라이프 진공 포장용기를 쓴다면 아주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좋은 거 진작 살 걸 그랬어요. <laughs> 제가 좀 더 사용해보고 이상이 있다면 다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집에서 오공마마 리포터가 전해드렸습니다.